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
제천 3단지 고무시장.
그,
이름 함춘갑.
연세는 어떻게 되셨어?
9세.
90세?
응. 애들 딸 하나, 아들 하나.
다 구남매?
응, 예.
아, 그렇게 되셨고, 아저씨는?
예. 아저씨 돌아갔어요.
돌아가셨어. 지금 혼자 계시네?
예.
애들 둘은 다 출가했네?
예, 예, 다, 예.
그럼 혼자 사시죠?
강원도래.
강원도 어디?
강원도 저 평창.
평창.
응.
그 평창도 제천 어떻게 오셨어?
제천 어떻게 왔어요? 안, 응?
결혼을 해가지고 오셨어?
예, 결혼해가지고.
평창에서 결혼해가지고.
평창은 안 하고 하면 옛날에 했지, 강원도서 하고서.
옛날에 여기 나왔구나. 그럼 제천 와서 다 아들, 딸 낳았나?
응. 아이, 강원도에서 나와가지고, 지금 운동, 시니어클럽의 운동장
제천 시내. 강제동 체육공원.
강제동 체육공원에.
그 일을 하시면서 좋은 점이 있죠?
예, 예. 좋은 점 있죠.
뭐가 좋을까?
그리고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뭐.
또 친구들하고 떠들고 그렇게 좋죠.
그래 나와. 예. 어울리고 그래 좋죠. 예.
집에 있는 것보다는 한결 낫죠.
아이고요, 낫죠. 이영대 뭐 더운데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, 그죠? 그거죠 뭐.
일은 잘하고,
며느리도 그 더운데 참 조심하고, 사랑한다.
어머니가
딸내미는 저 서울 있고, 딸내미 더운데 힘들지. 맨날 나 때문에 신경 쓰고, 신경 쓰고 맨날 전화해주고. 아이, 우리 사우야 뭐 엄청 엄청 잘하죠 뭐. 엄청 잘하고 고맙고 고맙고 아주 좋아요. 손자들 그래 너들 잘 있거라 그래. 난 잘 있다. 걱정하지 말고. 그러지 뭐. 그지.
그래도 사랑하지, 손자들?
사랑하죠. 손자들 엄청 사랑하지.
그럼.
외손자가 둘이잖아. 우리 외손주 딸이 이제 저기 조립하고서는 어디서 자리를 못 잡았어.
아직 이제 하겠지 뭐.
그래. 그게 좀 걱정이야. <laughs>
어머니가 걱정이 많이 되시네.
예, 걱정이고.
그래.
또 나이 자꾸 먹어가니 또 시집도 못 가고 이러니까 걱정이 많아. 자리를 잡아야 하는데. 남은 세월 그냥 뭐 편하게 보내고 싶어요.
첫째, 건강해야 돼.
야, 건강 아프지 말고 내가 건강하고, 응, 잘 먹고, 그래.
그래. 계속 시니어 클럽에서 일하고 싶죠? 계속.
내년에도 하고 싶고,
더 많이 하셔야지.
하고 싶죠. 내가 건강해야 하지.
그럼, 그럼, 예.
예, 그런 걸 아니고 가깝고 이제 좋아.
아이고, 예.
예, 엄청 좋아.
앞으로 수고하셨어요.
예, 예.
수고하셨어요.